안녕하세요, 강한분석입니다. 엔비에이 확정본 여섯 경기, 오늘 있는 여섯 경기 일단 다 분석할 거고, 음, 요즘 엔비에이가 좀 잘 안 되네요. 해축은 오히려 잘 안 틀리는데 엔비에이가 조금 뭐 어려운 것도 어려운 것도 있고 좀 쉽지 않은데, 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디트로이트 대 미네소타. 사실 승패는 뭐 미네소타 충분히 잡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 승에는 어, 특별하게 뭐 무리가 없어 보이고, 지금 뭐 디트가 어쨌든 벤치에 뭐 올리닉 이런 선수들이 복귀하긴 했지만 어, 케이드 커닝햄이 지금 지티디에 걸려 있어요. 물론 뭐 벤치 쪽에 프랭크 잭슨 어, 이런 선수들이 많이 돌아오면서 전력적으로는 그래도 조금 괜찮아진 모습이고, 최근에 뭐 승도 간간히 올려주고 있는 디트로이트의 모습이긴 한데, 지금 미네소타가 어쨌든 베벌리가 지난 경기 출전을 했고 한 십 분 언저리 내지 한 십오 분 정도 뛴 것 같은데 출전을 시간을 소화했었고, 라인업적으로 지금 지티디가 많이 걸려있긴 한데 뭐 베벌리는 오늘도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뭐 디러셀은 모르겠어요. 어쨌든 전력적으로 지금 괜찮은 미네소타의 모습이고, 오 할 승률에서 오늘 또 디트를 잡는다면은 한 발짝 더 치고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런 상황에서 뭐 승리에 대한 의심은 없고요. 결국 이제 핸디캡과 언오버 요 부분에 있어서 또 어떻게 돌아갈지가 문제인데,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뭐 미네소타 마인 찍는 게 일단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 미네소타 마인을 보고 언오버에 대한 또 고민인데, 지난 경기 때 제가 미네소타 덴버 뭐 그때 언더를 봐서 틀렸었어요. 베벌리가 나오면은 뭐 미네의 수비가 좋아질 수도 있고, 뭐 요키치가 결장하면 뭐 이러면서 뭐 언더를 봤었던 것 같은데, 미네소타 오버는 제 생각에는 슬슬 조심할 타이밍이긴 해요. 지난 경기 제가 그러니까 베벌리가 돌아오면 결국 미네소, 미네소타의 수비가 좋아지거든요. 근데 지난 경기 때는 사실 베벌리가 출전 시간을 많이 소화하지 않았어서 그 부분에 있어서 뭐 크게 베벌리가 돌아왔다고 해서 뭐 별다른 그게 없긴 했어요. 근데 어, 지난 경기 어쨌든 복귀를 했고 점점 출전 시간을 늘려갈 걸 감안한다면은, 더군다나 상대가 디트고 오늘 커닝햄까지 만약에 빠질 가능성이 있잖아요. 커닝햄이 빠지면 결국 디트의 외곽을 쏠 수 있는 가장 좋은 슈터가 또 빠지는 거고, 이런 상황에서 저는 여기 기준점이 많이 올랐거든요. 어쨌든 미네소타의 최근 어, 수비 안 하고 그냥 달리는 그런 흐름에 있어서는 뭐 기준점이 올라갈 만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슬슬 조심해야 될 타이밍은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언더 쪽을 보고요. 어, 뭐 배팅은 솔직히 좀 저도 쫄리긴 합니다. 언더 쪽을 배팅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쫄리긴 하는데, 뭐 기준점이 높기 때문에 더군다나 베벌리도 출전 시간을 좀 가져갈 수도 있고, 어느 정도 가져갈지 모르겠어요. 더군다나 케, 케이드 커닝햄이 빠질 가능성을 고려한다면은 굳이 본다면 그래도 언더 쪽이 낫지 않을까 싶고, 어쨌든 미네소타의 무난한 좀 승리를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 샌안토니오 대 마이애미. 샌안토니오가 지난 경기에 뭐 골스랑 해가지고 사실 잘 싸웠어요. 삼 쿼터까지 잘 싸웠는데 뭐 중간에 이제 야콥 퍼들이 쿠밍가한테 이제 얼굴을 안면을 가격당하면서 빠져, 빠지면서 결국 역전의 빌미가 마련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퍼들이 있었으면 전 샌안토니오가 잡았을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퍼들이 빠지면서 골밑에 대한 수비가 약해졌고 막판에 야투까지 안 터지면서 결국 어, 지난 경기 골스한테 역전을 허용했었는데 오늘도 결국에 퍼들이 빠져있고요. 디존테 머레이 빠져있고 뭐 맥더못도 빠져있고 베이츠 디옵이나 많은 선수들이 지금 샌안토니오 빠져있기 때문에 요거는 마이애미가 지금 삼 연패인데 여기서 한번 걸어간다고 봅니다. 더군다나 이번 시즌 마이애미 사 연패가 아직까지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 마이애미가 가볍게 지금 정도의 샌안토니오 전력이라면 충분히 잡아줄 사이즈고, 결국에 이거는 프론트 코트진 싸움에서 게임이 안 됩니다. 음. 세난이 이거 수비적으로 버틀러나 이거 아데바요한테 탈탈 털릴 수밖에 없는 사이즈로 보이고, 여기 이제 라우리 복귀했고 로빈슨이 물론 야투감이 오락가락하는 부분이 있지만 디존테 머레이가 빠진 샌안토니오 백코트 수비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런 또 상황이고, 벤치에 뭐 타일러 히로나 뭐 도와줄 수 있는 자원들이 충분히 있다. 뭐 그나마 빠진 선수 같은 경우에 이제 코디 마, 캘럼 마틴이, 코디 마틴이래. 캘럼 마틴이 좀 아쉽긴 한데 어쨌든 벤치에 뭐 개비 빈센트나 스트러스 좋은 선수들이 많이 포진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마이애미 승과 어, 전 마이애미 마엔까지 봅니다. 요것도 마이애미 마엔 핸디캡이 지금 많이 올랐어요. 기준점이 거의 한 칠 점 오를 받지 싶은데 마엔까지도 보고요. 언오바는 좀 패스하도록 할게요. 굳이 찍는다면 언더 같긴 한데 어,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마이애미가 이거 삼 점 좀만 잘 터지고 하면은 진짜 개학살 나오면서 오버가 뜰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근데 언오바는 좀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마이애미가 무난하게 잡을 만한 경기다 라고 보이고, 이 경기가 조금 빡세긴 해요. 어쨌든 제이 크라우더랑 디안드레 에이튼이 돌아오는 부분은 있고, 분명히 피닉스가 어, 애틀란타 같은 경우 트레이 영이 지티디에 디안드레 헌터가 지금 지티디긴 한데 <coughs> 헌터는 아마 나올 가능성이 그래도 높겠죠. 영도 오늘 경기, 지난 경기 토론토전 결장했었기 때문에 그래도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고 일단은 보고 분석을 했고, 뭐 피닉스 같은 경우 이제 벤치 쪽에 카메론 페인이나 랜드리 샤멧이 여전히 빠져있다 라고 봤을 때 이 경기는 제 생각에는 일단 애틀란타가 내일 back-to-back 일정이거든요. 토, 아마 토론토 원정을 가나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조금 이변의 가능성은 분명히 있는 경기예요. 이게 어쨌든 디안드레 에이튼이 뭐 지난 경기부터 좀 돌아온 부분이 있고, 뭐 제이 크라우더도 이제 돌아오는 부분에서 벤치 쪽에 또 캠 존슨이 또 벤치 scorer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고 그런 부분은 있는데, 이거는 피닉스 삼 점이 만약에 좀 덜 터진다? 그러면 애틀란타가 충분히 비벼볼만 합니다. 뭐 트레이 영이 물론 나온다는 가정하에 그런 상황인데, 제이 크라우더가 지난 경기 야투율이 상당히 많이 안 좋았었던 부분을 감안할 때는 저는 애틀란타 프렌 쪽을 보고 싶은데, 이게 기준점이 오 점 오면 솔직히 갈만한데 해외는 지금 사거든요. 조금은 이게 사 점 오가 잡힐지 삼 점 오가 잡힐지는 모르겠어요. 피닉스 뭐 애틀란타 이 경기 핸디가 사 점 오가 될지 삼 점 오가 될지 해외는 사 정도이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해서 좀 기준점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가 잡힐지는 모르겠는데, 하, 요 정도 사이즈면 저는 그냥 오버 찍고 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어, 이백이십삼 점 오 기준에서 지금 이백이십육 점 오 정도 사이즈거든요. 근데 어쨌든 애틀란타가 지금 상황에서 피닉스에 사실 뭐 공격을 막기에는 좀 빡세 보여요. 수비적으로 중간중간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상승세에 따라서. 근데 여전히 이제, 음, 수비적으로 불안할 수밖에 없는 팀 구조인 건 분명히 맞고, 어, 피닉스 역시도 수-, 피닉스 같은 경우는 확실히 빡겜을 하면 잘하거든요. 근데 애들이 그렇게까지 막 엄청 빡겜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기는 경기 위주로 대체로 하고, 전체적으로는 그냥, 어, 아무래도 정규 시즌이고 사실 이미 피닉스는 승수를 많이 따놔가지고 뭐 경기 전체 일, 이, 삼, 사 쿼터 내내 열심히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본인들이 일단 너무 잘하고 있고 사실 약점이 없어요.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너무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적당히 하면서 우리 이 정도만 하면 이기지 약간 요런 느낌으로 경기를 많이 해가지고 경기에 대한 예측이 좀 빡세긴 한데 어쨌든 저는 요렇게 봅니다. 요거 오버랑 애틀란타 한 사 점 오 정도로 볼게요. 프렌승 요 정도 느낌으로 봅니다. 다음 경기 이제 토론토 대 시카고인데 일단 잭 라빈이 지티디에 걸려 있어요. 라빈 지티디에 론조볼, 카루소 빠져있고 뭐 데릭 존스, 데릭 존스 주니어 빠져있고 뭐 이런 상황인데, 요거는 솔직히 라빈 빠지면 저는 시카고가 좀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토론토 같은 경우 지금 윙, 윙 디펜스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뭐 라빈이나 드로잔이 만약에 라빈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걸 뚫느냐 마느냐 싸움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시카고가 전체적으로 어쨌든 수비적으로는 분명히 약한 상황에서 지금 게리 트렌트 주니어가 엄청나게 좋은 야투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거의 뭐 던지면 들어가는 수준이고, 거기에 이제 밴블릿이 어 좀 도와주는 형국에다가 나머지 프론트 코트진이 조금 조금씩 해주는 모양인데, 이게 근데 토론토 쪽으로 쉽게 볼 만한 경기는 아닌 부분이 토론토가 지금 체력적으로 좀 많이 지쳐 있어요. 어 뭐 중간에 연장 갔다 온 것도 있고 계속되는 이제 back-to-back 일정에다가 내일 또 back-to-back입니다. 애틀란타랑 이제 또 홈에서 홈 back-to-back 일정이거든요. 물론 이제 시카고까지도 back-to-back이에요. 근데 어쨌든 최근 일정 면에서는 토론토가 상당히 좀 빡빡한, 어, 일월 말부터 해가지고 빡빡한 일정이기 때문에 지금 삼 연승을 또 거두고 있어요. 그 와중에. 그런 상황에서 오늘 경기는 이거는 제 생각에 좀 어려워요. 최근 흐름이나 뭐 라빈 빠지면은 뭐 토론토 찍어볼 만한 거는 분명한데 이미 프론트 코트진은 상, 제 생각엔 좀 많이 지쳐 있어요. 프론트 코트진은 지쳐 있는데 그걸 어떻게 게리 트렌트 주니어가 야투가 미쳐가지고 끌고 가는 형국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만약에 게트주가 안 터진다 했을 때 토론토의 프론트 코트진이 좀 힘을 덜 쓴다면 시카고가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좀 어려운 경기라고는 생각은 하는데 핸디캡이 지금 이 점 오에서 사 점 오거든요. 분위기가 좀, 좀 어려운 경기이긴 한데 저는 그냥 간단하게 보려고 합니다. 라빈 나오면 시카고 프렘 보고요. 빠지면 토론토 마인 봅니다. 라빈 온다면 저는 충분히 해볼만 한 것 같아요. 어, 충분히 해볼만 한 것 같고, 라빈이 대신 빠진다면은 토론토가 좀 지쳐 있음에도 지금의 시카고 정도, 라빈이 빠진 시카고 정도 잡을 만한 전력이 된다. 이 백코트진의 야투, 최근에 야투 흐름이 너무 좋아요. 음, 이런 부분에서 좀 시카고가 더군다나 수비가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수비가 약하기 때문에 토론토가 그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있다. 간단하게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 골든 스테이트 대 새크라멘토. 골스가 지난 경기 뭐 커리 빠지고 다 빠졌는데 샌안토니오를 막판에 극적으로 잡아냈었죠. 어 뭐 거의 뭐 벤치 쪽에 뭐 쿠밍가나 뭐 무디나 이런 애들이 엄청나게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잡으면서 분위기를 한껏 올렸어요.
새크라멘토 같은 경우는 역시나 계속해서 뭐 팍스나 뭐 마빈 베글리 삼 세 이런 애들이 빠지는 상황이고, 그나마 할리버튼이 한 번씩 미쳐주면서 뭐 승리를 따내거나 뭐 이런 경기들이 있는데, 요거는 분위기상 어쨌든 새크라멘토가 back-to-back이기도 하고 골스 많이 찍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골스가 지난 경기 그런 좀 엄청난 역전승을 거뒀던 그런 좀 분위기가 있을 거고, 새크라멘토가 back-to-back임을 감안했을 때 또 지난 경기 이겼어요. 새크라멘토가 브루클린 상대로. 그런 부분 감안했을 때 골스가 충분히 마인승을 해줄 만한 경기가 아닌가. 기준점인데 상당히 높긴 해요. 엄청 높은데 그래도 마인을 보고 이백이십 점 오 기준에서 이백이십오 점 오거든요. 언오버는 좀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커리가 돌아오고 탐슨도 돌아오고 위긴스 뭐 여러 선수들이 돌아오는 상황에서 back-to-back 세크 정도는 골스가 학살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엘에이 클리퍼스와 레이커스가 이제 또 맞붙게 됐는데, 레이커스는 back-to-back입니다. 레이커스는 back-to-back이고 이 경기에는 솔직히 베팅한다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클리퍼스 찍는 게 맞아요. 또 핸디캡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마인승까지 뭐 삼 점 오 정도가 되는데, 결국에 이거 레이커스는 뭐 수비 안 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웨스트브룩 이런 애들 수비도 안 하고, 그나마 지금 에이디가 미쳐 날뛰고 있긴 해요. 진짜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 에이디밖에 없어요 지금 레이커스는. 전체적으로 수비적으로 상당히 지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뭐 수비를 못한다기보다는 안 뜁니다. 선수들이 안 뛰어요. 수비를. 열심히만 뛰면 잘할 수 있는 팀이거든요. 근데 열심히 안 뛰어요. 근데 back-to-back 일정이다. 물론 이게 상대가 어, 클리퍼스 이게 더비전이기 때문에 뭐 열심히 뛸 수도 있겠으나 지금까지 어떤 행보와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는 지금 레이커스가 요 경기를 잡는 데는 제가 볼 때 상당히 좀 어렵지 않나 싶고요. 어쨌든 클리퍼스 같은 경우가 일정이 상당히 어려운 가운데에도 빡빡했어요. 그동안은. 어, 나쁘지 않은 성적을 거뒀고 이제 한층 좀 휴식을 취한 후에 요 경기를 또 맞이하는 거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까지 좀 더 어, 괜찮아졌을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 르브론 같은 경우 뭐 지티디엔 떠 있는데 못 나올 가능성이 제가 볼 때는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요거는 클리퍼스 잡는다고 봅니다. 지금의 어쨌든 레이커스의 에너지 레벨이나 이런 부분 감안했을 때는 확실히 클리퍼스가 뭐 hustle이나 이런 부분에서 더 뛰어나요. 결국에 승리를 가져가는 팀은 클리퍼스일 확률이 높다. 사실 지난 경기 포틀랜드를 잡아냈는데 홈에서 어제, 어제 있었죠.
거의 뭐 레이커스가 승리를 당했어요. 어, 포틀랜드가 슛이 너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승리를 당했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고 저는 이거 찍어볼 만하다 생각합니다. 오늘 뭐 전체적으로 엔비에이가 제가 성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그 와중에 좀 클리퍼스 괜찮아 보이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오늘 여섯 경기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